서권순 씨가 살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는 안 좋은 습관이 될 수 있는 것도 하나를 봤거든요.
아, 뭐예요?
글쎄, 궁금해지네요.
자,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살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는 나쁜 습관은 바로
뭘?
바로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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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귀를 참는 습관입니다.
아하.
방귀가 살로 갑니까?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방귀하고 살찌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
뭐야? 무슨 상관이에요?
어.
있어요?
방귀는 그냥 그 가스잖아요.
그러면 가스잖아.
가스가 살이
좀, 좀 이게 뭐 더부룩하고 이제 불편할
뭡니까?
근데 사실 아까 임현식 씨와의 대화를 볼 때 보면은
지언정.
응.
방귀를 참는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실제로 성인 같은 경우는 하루에 평균 열세 번, 최대 사십 번.
예. 음.
어?
그게 저예요.
어, 어.
<laughs> 보통 스물다섯 번인데 저는 사십 번. 저는 시도 때도 없이 환자분한테 잠시만요 이렇게 끼거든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이 방귀를 참게 되면은 우리 몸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.
음.
먼저 이 방귀를 참잖아요. 그러면 이것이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뀔 수가 있는데요.
네.
방귀를 참게 되면 그걸로 인한 독소들 등등이 장 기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럼 장 운동이 떨어지면서 변비가 생길 수 있고요.
음,
신진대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. 이로 인해서 우리가 잘 섭취한 영양소가 제대로 소화, 흡수, 배출되지 못하면 이것들이 어떠한 독소 과정을 통해서 균형이 깨지고
음.
아, 예.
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또 실제로 이런 얘기 있어요. 야, 너 방구 참으면 그 독이 나중에 입으로 나와.
어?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아.
그건 또 뭐예요?
그런데 실제로 그럴 수 있습니다.
어, 진짜요?
오.
방귀를 참게 되면 이 독소가 장 간벽을 통해서 실제로 피부를 타고 혈액을 타고 폐를 타고 입으로 나올 수도
우와.
어머, 어머.
있어요.
에?
그뿐만 아니에요.
아, 괜한 소리가 아니군요.
실제로 여드름 등 각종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
아.
그래서 앞으로 소식이 있으면은 그냥 흡!
예.
하고 그냥 끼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
억지로 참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배출하시면 좋겠습니다.
예.